모두가 평등하고 행복해지는 차별 없는 방송인의 사명감과 대한민국의 중심 충청남도 도민 모두가 사회복지계 소식을 효과적으로 접할 수 있도록 충분한 준비를 마치고 사월 개국을 앞두고 있는 복지티비 충남방송 최칠원 사장은 충청남도 십오 개 시군을 대표하는 역동적이고 활동적인 인재들을 대거 영입하여 복지티비 충남방송 기자로 임명하였는데요. 임명식 현장을 김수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삼십 일 청운대학교 창업보육센터에서 열린 이날 임명식 현장에는 최칠원 사장과 황희덕 부사장을 비롯한 복지티비 관계자들이 대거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임명식 행사에서 복지티비 충남방송 최칠원 사장은 충청남도 도민 모두가 사회복지계 소식을 효과적으로 접할 수 있도록 충남도 내 십오 개 시군에 복지티비 충남방송 기자로 임명된 분들의 활발한 활동을 기대함과 동시에 복지계 소식을 기본으로 기업, 소상공인 등 충청남도 전체의 주요 소식과 문화, 공연 등 차별화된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기획하고 송출하여 충남도민에게 가장 사랑받는 언론사로 성장할 것이라고 밝혔으며, 앞으로 정부 관계자분들과 아이피티비 및 유선방송 사업자들의 관심과 협조로 차별 없는 방송 시청을 위해 오십오 번 고정 채널 번호로 지정을 예고하여 차별 없는 방송, 공정한 방송을 기대하는 충청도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청운대학교 창업보육센터에서 복지티비 충남방송 아나운서 김수정이었습니다.